안녕하세요. 일월 이십구일 우리 나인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 주타남입니다. 자, 오늘은요 시장 흐름 진짜 빠르죠. 지수도 왔다 갔다 뭐 순환매가 수급에 따라 미친 속도로 도는 장이다 라고 계속 계속 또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거 알고 매매하시라고 오늘 나인테크 보신 분들 딱 이 생각 드셨을 거예요. 어제 뭐 뉴스로 그 전에 뉴스로 계속 오르더니 재료가 좋아서 수급이 좋아서 오르더니 아 또 흔드네, 이거 지금 잡아도 되는지 아닌지 생각을 많이 하실 건데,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시는 거 아니세요? 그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나인테크 지금 끝난 거 아닙니다. 네, 주주분들, 우리 주주분들 절대로 정리하지 마세요. 네, 절대 팔지 마시고요. 흔들고 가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다만 중요한 거는 멋대로 신규 진입하실 분들이나 새롭게 보시는 분들은 무작위로 추격하지 마시고요. 대응하면서 어느 정도 구간을 보면서 들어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간 없으신 분들, 영상 다 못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어제도 나인테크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아래 영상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소통방 링크 있습니다. 네, 모바일, 피씨 둘 다 보실 수 있고요. 누르시면은 소통방으로 입장 가능하세요. 들어오셔서 나인테크 남겨주시면요, 지금 가지고 계신 단가에서 라인 잡아 드릴 테니까요, 어떻게 대응하시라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자리하셔가지고 잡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장이요, 수급이 들어오는 섹터만 순간적으로 막 이렇게 불기둥 보여주고 오전에는 막 떨어졌다가 눌림 줬다가 오후에 다시 올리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돼요. 오늘 나인테크도 마찬가지죠. 오전에 어느 정도 흔들긴 했습니다. 강하게 흔들지는 않았고요. 반짝 보여주다가 단, 반짝 보여주고 다시 자리를 잡았는데, 나인테크는 그냥 다 아시겠지만 이차전지 섹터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우리 나인테크는 로봇이랑 열관리 그리고 배터리 종합 세트로 이런 것들이 다 엮여 있습니다. 그래 한마디로 장이 요즘 장이 좋아하는 키워드가 다 들어있어요. 다만 좋아도 올릴 때는 흔드는 게 주식이지 않습니까? 지금 자리에서 깨지냐 버티냐 이걸로 가야 돼요. 오늘 뭐 별다른 뉴스는 없고 이 이차전지 섹터, 뭐 AI 로봇 이쪽 섹터는 워낙에 관심이 크고 이 위주로 돌아가는 장 아닙니까? 뉴스가 새로 터진 건 없고요. 뭐 한번 다시 집어드리면은 뭐 상용화 박차 이렇게 해서 냉각 기술, 열전 소자 기반 이제 국소 냉각 기술이죠. 상용화가 박차됐다라는 거고, 로봇 열관리 협력 논의가 이제 구체화적으로 됐다, 해외 업체들하고 뭐 이런 포인트들 실제로 진행되는 단계로 넘어가고 있다 이겁니다. 큰 그림으로는 뭐 이십 일 날짜에도 로봇 배터리가 들어가잖아 이러면서 이차전지가 대안 투자처로 순환매가 들어오는 지금 장에서 로봇, 로보트, 배터리, AI 이런 것들이 다, 다 우리 나인테크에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 순환매 속에서도 계속 계속 주목을 받는 나인테크다. 자, 차트로 가서 뉴스는 뭐 크게 없어서 차트로 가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오늘 기준으로 보면은, 자, 오늘 기준으로 보면요, 어, 고가는 삼천육백삼십 원을 찍어줬고 일 점 칠이 퍼센트 이런 변동폭이 있는데, 오전에만 반짝 이렇게 눌림을 주고 올랐다가 지금 박스권에서 또 한 번의 재차 상승을 노려주고는 있어요. 마감이 얼마 남지 않아서. 오늘 원래는 제가 보고 있던 라인이 이쪽 삼천이백 원 라인대였는데 이것도 제가 다 알려드렸죠. 이 부분을 안 깨고 버티면은 다시 소화할 확률이 살아있다. 반대로 깨고 밀리면은 U자 패턴으로 연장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오히려 소화를 해주고 재상승 확률이 올라왔죠. 그래서 이 라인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다행히도 깨지지 않았고요. 오늘 고가가 삼천육백삼십 원이에요. 이거를 깨주려 시도를 할 건데요. 이 가격대를 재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다시 붙는다라고 하면은 추가 상승, 내일장에 더 큰 상승을 바라볼 수 있다가 되고요. 이 근처에서 좀 거래량이 죽는다 라고 하면은 윗꼬리를 조금 더 다시 돌려서 눌림을 다시 재차 줄 확률이 큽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 삼천육백 원대를 주목하는 게 중요하겠죠. 어느 쪽을 뚫냐의 싸움이고요. 수급도 굉장히 좀 중요하게 봐야 돼요. 개인이 받았고 외국인이 던졌다. 여기서 가장 많이 당하는 거는 개인이 받았다고 나쁘다? 외국인 털고 나갔으니까 나쁘다? 이게 아니라요. 어느 가격에서 받았냐가 핵심이에요. 만약에 개인 매수가 삼천육백 원 삼십육 라인에서 받았다 라고 하면은 오후에 지금 장에서 흔들어도 털릴 확률이 높죠. 근데 반대로 개인이 아래에서 받았다. 그러면은 흔들어도 버티고 가져갈 확률이 커요. 그렇게 지금 결과로서 보면은 버틴 게 맞죠. 지금 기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삼천 원 초반대, 삼천백 원, 삼천이백 원대 이, 이때가 많다 이거예요. 그 결과 이런 포인트가 나오는 거고, 대응은 지금 그래서 이 삼십육 라인을 종가로 회복하고 안착을 한다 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계속 상승이 나올 거고, 다음 파동 기대 구간이 나올 거고, 반대로 이 구간에서 흔들린다 라고 하면은 박스권으로 좀 더 더 갈 확률이 커요. 그래서 기존 분들은 무리하게 비중을 조금 늘리지 말고요. 이쪽이 깨진다 라고 하면 리스크 관리로 들어가면 되고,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다시 올라간다 라고 해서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이 삼십육 라인, 삼십육 라인이 위에 올라왔다 라고 지지가 됐다 라고 하면 그때 들어가시면 되고, 어, 삼십육 라인을 터치를 못했다 라고 하면은 다음 눌림까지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나인테크 팔지 말고 가지고 있으시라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요. 네, 여러분들 솔직히 지금 궁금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이유가 내 나인테크 잘 가지고 가고 있는지, 어떻게 어디서 전략 대응 필요한지 이런 것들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예전에는 그냥 뭐 가격대 이렇게 짚어드리면서 사고 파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문제점이 이 대응이 늦어져 버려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나인테크 아주 좋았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좋게 올라왔는데 오전에는 이렇게 흔들어 버렸잖아요. 단기적으로 보고 들어왔어. 근데 봤는데 마이너스가 크네. 지금은 이렇게 됐지만 더 크게 빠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거기에서 버티실 분들 알고 버텨야 되잖아요. 근데 모르고 가지고 가신 분들은 털릴 확률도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대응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왜 이걸 들고 가야 되며 어느 구간까지 빠질 줄 알아야 되고요. 이런 차트에 다 나와져 있어요. 그리고 수급이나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해야 되는데 개인들이 이십사 시간 동안 차트만 볼 수 있냐 이거예요. 못 봅니다. 본업이 있고 가장 바쁜 시간대에 장중이고, 그래서 이 대응이 늦어져 버린다. 이 타이밍에 맞게끔 내가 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영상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알려드려도 누구는 지금 바로 보고 누구는 한 시간 뒤, 내일 이렇게 늦게 봐요. 그렇게 되면 이게 늦어져 버리고 타이밍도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실시간으로 좀 더 가져갈 수 있는 방법 고민하다가 찾은 게 바로 이 소통방입니다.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라는 소통방이고요. 어떻게 들어오냐라고 하면은 아래 보시면은 링크가 있습니다. 주타남 구독자 소통방이라고 해서 링크가 있어요. 누르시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들어오셔서 나인테크 남겨주시면은 대응 전략들 다 실시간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아무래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것보다는 빠르게 대응을 하실 수 있겠죠. 주식은 실력 정보도 중요하지만 결국에는 속도 싸움이거든요. 속도가 빨라야지 대응이 되고 이 타이밍을 잡는 겁니다. 내가 우리가 여기서 사고 여기서 팔아야지 수익인데 이게 늦어져 버리면은 결국에는 아래에서 손실 보고 혹은 위에서 잡아버리고 아래에서 팔고 이렇게 돼버려요. 주식 투자는 제로섬 게임이라고 하잖아요. 누군가 잃으면은 내가 돈을 벌고요. 내가 잃으면은 누군가는 돈을 잃어요. 근데 우리 주타남 영상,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마이너스 안 보고 플러스 보시게끔 이 기준을 잡아드린다는 겁니다. 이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에서, 이 소통방에서. 그리고 걱정하시는 게 비용이나 뭐 돈 요구 이런 거 있냐라고 하시는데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네, 저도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면서 공부하려고 만든 공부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에서요, 제가 저의 노하우, 관점 이런 것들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잘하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러신 분들도요, 들어오셔서 저의 관점과 여러분들의 관점을 비교해서 최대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자 이거고요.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실 수 있는 방이에요. 주식으로 인생 바꾸기 들어오시고요. 어느덧 육백 분이세요. 원래는 저번 주만 해도 사백 분이셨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에 더욱 많이 들어오실 것 같은데 오백 분만 같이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요청이 많아지셔서 늘린 거고요. 여기서 더 늘려서 그냥 천 분까지만 같이 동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필히 들어와서 자리 한 자리 차지하시고요. 우리 나인테크 매도 수익 실현하면은 또 다음 종목도 필요하잖아요. 주타남이 보고 있는 관점, 보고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방에도 저스템이랑 이엔셀 이거 가지고도 관점 공유를 해서 같이 수익을 챙겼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저 주타남 종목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만 같이 보시고서는 아 정말 수익을 보고 좋다, 마음에 든다 하시면은 같이 계속 파트너로서 가면 되고요.
만약에 싫다, 마음에 안 든다 라고 하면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분명히 어 틀리네, 잘하네 할 겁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고 그럴 자신이 있으니까 필히 들어오셔서요. 나인테크 남겨주시고 대응 전략 짜 보시고요. 자, 장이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내일 대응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소통방에서 뵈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주타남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